십자가 피로 맺은 언약, 결혼 관계에 대해서 전편에 이어 계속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나 하나 얻는 것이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나 하나 얻는 것을 자신이 존재하는 목적으로 두고 계십니다. 그토록 사랑하는 신부 얻기 위해서 인류 역사를 펼치신 건데 나라는 신부 하나 얻는 것을 자신의 유일한 상급으로 삼고 계시는데 정작 신부라는 우리는, 정작 나는 예수님 말고 어떠한 상급을 원하고 있습니까? 나는 신랑만 있으면 돼요. 이거 말고 다른 상급에 관심이 있다면 진짜 신부가 아닙니다. 신부 데리러 오셨을 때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말씀하실 겁니다. 그리고 혼인잔치 문이 닫힐 것입니다. 주의 일을 해야 내 천국집 퀄리티가 높아지고 열고을의 권세를 누릴 수 있고 상급이 많이 쌓인다는 것, 이런 걸 목적으로 충성을 하고 있다면, 신랑이 신부 위해서 준비한 선물들에만 관심 갖고 열심을 내고 있다면 나를 위한 그 수고의 보상은 지옥집입니다. 에베소 교회에게 첫사랑을 잃음에 대해서 책망을 하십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던 첫 행위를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촛대를 옮기겠다고 하십니다. 촛대를 옮기겠다고 하신 뜻은 구원을 못 받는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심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적당히 믿는 사람들 얘기가 아닙니다. 선악 분별 정확히 하는 건 당연하고 악으로부터 구별된 행위가 있고 믿음을 지키기 위한 수고와 예수님으로 인한 핍박과 인내가 있고 선한 열매가 다 있는, 겉으로 보면 정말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보기에 완벽해 보이는 성도들, 그런 교회입니다. 하지만 그 깊은 속 중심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린 것을 간파하시고 그 마음을 책망하신 겁니다. 주님의 결론이 뭔가요? 모든 거 다 있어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잃어버리면 구원을 잃는다.
즉, 지옥 간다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확실하고 간단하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자는 지옥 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자만 천국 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심장만이 영생할 조건입니다. 이 영생할 조건을 갖고 계신가요? 예수님 곧 오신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떠한 마음의 반응이 있으십니까? 신랑 곧 온다는 이 소식이 부담스럽다면 비정상인 겁니다. 아직은 안 돼요. 조금만 더 있다 오세요. 이렇게 미루고 싶은 마음이나 우울해지거나 부담스럽다면 이 땅에 소망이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 땅에 뿌리 내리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우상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다면 주님의 신부가 아닙니다. 주님이 인류 역사를 마감하고 영원히 함께 살 신부를 찾으러 오실 때에 주님 못 만납니다. 끝까지 손에 꼭 쥐고 있는 그 우상 붙들고 우상이 있어야 할 지옥으로 같이 갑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신랑 예수님, 그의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 자신의 몸의 일부로 여기는 이 신부들, 자기의 반쪽으로 여기는 이 신부들인 우리가, 정작 예수님의 몸된 교회라는 우리가 예수님 오신다는 그 소식이 반갑지 않다면 비정상인 겁니다. 천국은 영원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여러분, 천국은요, 영원히 예배가 안 끝납니다. 듣자마자 부담스러우신가요? 만약 이건 부담스러운데 천국은 가고 싶다면 천국 못 갑니다. 이 부담스러운 하나님 영원히 안 볼 수 있는 지옥으로 갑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부들만 천국 간다. 나머지는 지옥 간다. 지금 지옥을 너무 쉽게 얘기하나요? 제 말이 아니라 주님 말씀입니다. 주님이 너무한 건가요?
아니요. 우리가 천국을 너무 쉽게 얘기해왔던 겁니다. 인간적으로 듣기 좋은 거짓 복음에 익숙했던 것뿐입니다. 지옥은 만만하지 않다는 걸 알면서 천국은 왜 이리 만만하게 여기고 있나요? 예수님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하지 않는 것 때문에 지옥 간다는 사실을 왜 모르시나요? 여전히 하나님보다 사람 눈치를 더 보고, 여전히 하나님보다 내 입장이 더 중요하고, 여전히 하나님보다 내 거를 더 붙들고 있으면서 나는 천국 갈 거야, 휴거 받을 거야. 왜 당연하게 생각하시나요? 천국을 마음 놓고 기다리시나요? 휴거를 마음 놓고 기다리시나요? 지금 제가 천국과 휴거에 소망을 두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이 하늘 소망만 두고 살아야 합니다. 다만 이 하늘 소망의 동기가 내 깊은 마음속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를 진실되게 감찰하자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알게 모르게 회개를 놓치고 계셨다면 이제라도 주님이 기록해 놓으신 말씀 그대로를 정직한 마음으로 직면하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돌이키시기를 기도합니다. 천국에 가는 신부들의 목적은 천국이 아닙니다. 신랑을 사랑해서 연애하다 보니 혼인잔치 참여하게 되는 거고, 결혼하다 보니 신랑 집이 천국이라 거기 있게 되는 것이지, 천국 가고 싶어서 신랑을 찾은 게 아닙니다. 신랑을 만나고 연애하고 결혼한 목적이 천국 진명이 갖고 있는 그 남자의 능력과 재산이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신부들의 고백은 내가 사랑하는 이 남자가 비록 프로포즈할 때 약속한 거 다 못 지킨다 한들, 내 신랑이 능력 없고 보잘것없는 못난 남편이라 한들, 뭐 하나 좋은 거 못 받는다 한들, 그 신랑 있는 곳이 지옥이라 한들, 나는 내 신랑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내 신랑 따라갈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이 내용이 실제 말이 되지는 않습니다. 전능하신 분이 능력 없으실 리 없고, 거룩하신 분이 지옥에 계실 수 없고, 신실하신 분이 약속 어기실 리 없고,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이 풍성한 복을 안 베풀어 주실 리 없는 어불성설인 잘못된 가설일지라도, 내게 그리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당신만 그렇게 사랑하고 싶어요. 이럴 만큼 나는 당신이 너무 좋아요 라는 마음을 비유를 통해 표현 드리는 겁니다. 이 신부들은 그저 신랑 존재 자체를 기뻐하고 생명 다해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신랑 말만 듣고 믿음으로 행하는 것, 이것에만 관심 두고 사는 사람들에게 휴거와 천국은 따라오는 열매인 것입니다. 시편 25편 14절 여호와의 친밀함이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여호와께서 저에게 그 언약을 보이시리로다. 아멘. 이분의 음성을 믿음으로 듣는데요. 방법은 각 사람에게 맞게 다양하게 알려주십니다. 감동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경외하느냐 또는 안 하느냐, 이 선택을 우리에게 맡겨두신 겁니다. 경외하는 자, 즉 두려움과 떨림으로 주님을 대하는 자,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는 자, 이런 자들에게는 친밀함을 나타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언약의 비밀을 풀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마음과 뜻을 열어 보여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경외하는 자에게 결혼이라는 친밀한 관계로 초청하시는 겁니다. 이 초청을 받아들이는 신부는 내가 너를 책임지고 보호하겠다, 권면하겠다, 인도하겠다 하십니다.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믿음에서 믿음으로 동행을 시작하십시오. 하나님의 유일한 소원이 목숨 다해 사랑하는 신부를 얻고 싶어 하십니다. 이 신부와 천국에서 함께 살길 원하시는데 신부의 지옥 확정을 사면시키기 위해 십자가로 길을 만드시고 이 길을 통과하는 신부를 간절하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너를 향한 내 마음, 죽음도 갈라놓을 수 없었다. 이런 피 맺힌 사랑 주는 신랑을 알아볼 때 나도 당신에게 이런 피 맺힌 사랑 주겠다고 달려가겠다는 그런 신부를 찾고 계신 겁니다.
목숨 다해 신부를 사랑하는 것을 자기 피 뿌리며 증명한 신랑에게 나도 목숨 다해 신랑 사랑하겠다고 자기 피 뿌리며 달려가는 신부. 이것이 하나님과 사람이 피로 맺은 언약 관계입니다. 서로의 피를 대고 약속한 결혼 관계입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과 인류 역사를 펼치고 운행하신 목적과 이유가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자기 피 걸고 나아오는 이런 신부를 얻기 위해서 인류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펼치신 인류를 마감하실 때 악에 대해 인류 역사 동안 참으셨던 이글이글 타는 분노로 우는 사자처럼 포효하며 포도주 틀의 악인들을 짓밟으시고 공의의 심판으로 다 쓸어버리시고 나면 온 우주에 단 한 존재만 남게 됩니다. 이 사랑, 그 무엇도 말릴 수 없다. 춘향이처럼 신랑에 대한 마음을 지키며 정조를 지키며 기다린 신부들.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신랑의 약속을 믿고 인내함으로 군화 신고 뚜벅뚜벅 하늘 푯대만 바라보고 걸어온 신부들. 뾰족구두 대신 군화 신은 신부들만 남게 됩니다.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과 영원한 시간대에서 영원히 남게 되는 유일한 존재는 하나님이 생명 다한 이 사랑에 대해 이런 하나님을 생명 다해 사랑하기로 작정한 자들만 남게 됩니다. 십자가의 피로 맺어진 이 언약관계, 하나님과 결혼하기로 결정한 사람들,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에 관심 두지 않고 어떠한 유혹이 와도 쳐다보지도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순결한 신부들. 휴거는 이런 자들이 됩니다. 천국은 이런 자들만 남습니다. 자신의 목숨보다 신부를 더 사랑하는 예수님과 자기 목숨보다 신랑을 더 사랑하는 신부가 영원히 서로 사랑하며 사는 곳이 천국입니다. 천국이라는 장소의 정체성은 파라다이스이기 이전에 신랑 신부가 살림 차리는 신혼집입니다. 신혼집이니만큼 이곳은 예복 입은 신부들만 들어갈 자격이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오는 신부들 손은 눈물 콧물로 범벅이 되었고 군화 속의 발은 온갖 역경을 통과한 피투성이일 것입니다. 신랑은 신부의 군화를 벗겨주며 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
나를 포기 안 해줘서 고맙다, 내 사랑아. 안아주시고 눈물 닦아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유, 존재 이유는 오직 하나님만 목숨 다해 사랑하기로 기꺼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결단하는 것, 확정하는 것, 내 소망을 예수님에게 뿌리 내리는 것, 나도 이런 주님을 내 유일한 소망, 내 상급으로 삼는 것, 이런 자가 주님이 찾으시는 진짜 신부입니다. 당신은 저 하나 얻기 위해 하늘 보좌 버리셨죠. 저도 당신 한 분 얻기 위해 땅의 것 버리겠습니다. 저 때문에 모진 고통 감내하셨죠. 저도 당신 때문에 모진 고통 감내하겠습니다. 당신이 십자가로 만날 길 만드셨으니 저도 십자가 지고 당신께로 달려가겠습니다. 달려가는 그 길 좁고 험악할지라도 군화 신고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통과하겠습니다. 목숨 내어놓는 사랑 주시니 저도 목숨 내어놓는 사랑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목숨 다한 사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피 대 피로서 맺은 이 결혼관계에 들어가는 신부가 되고 싶습니다. 당신을 노래하는 것이 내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기뻐하는 것이 내 힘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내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을 지키며 하늘 소망으로 푯대를 향해 끝까지 이기는 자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